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도전과 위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이 주보에 엠마오의 두 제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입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와서 성경을 이제 설교를 다시 보는 가운데 이 제목을 잘못 입력했구나 생각이 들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이 뭐 이렇게 중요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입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가 아니고, 예. 주보에 이미 적혀있지만 잊어버리시고 오늘의 제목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말하고도 좀 이상하네요. 30분 후면 설교 내용도 다 사라질 텐데 이렇게 제목을 기억하라고 하니, 예, 하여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작사하신 존 뉴턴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존 뉴턴 목사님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인 누가복음 24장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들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만약에 성경의 책이 한 장 한 장 다 찢겨져 나간다 해도 나에게 누가복음 24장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말씀만 있다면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저도 결혼을 하고 목회를 하면서 많은 또 힘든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럴 때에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굉장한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소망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장을 두 제자들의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장이 마지막인데 그 마지막 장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누가복음은 사복음서 가운데서 가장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기록됐다라고 하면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대상으로 기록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기록되지 않는 그러한 내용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중요한 것을 따지자면 정말 많은 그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 모든 것이 중요할 수가 있겠죠. 하나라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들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말하자면 환경이 참 중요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이 처한 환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주위에, 왜 그러냐면 사람은 주위의 환경에 그 영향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고 반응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나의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반응하기 때문에 이 환경은, 그 상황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맹자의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시죠? 이거 오랜만에 말하는데, 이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에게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3번 이사한 그러한 말이죠. 그래서 자녀의 교육은 누구처럼요? 맹자의 어머니처럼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맹자의 어머니처럼 하라는 이 말씀처럼 이 자녀의 교육을 위해서 계속 옮겨 다니는 것이죠. 맹자가 처음 어머니와 살았던 이곳은 어디입니까? 공동묘지입니다. 그래서 공동묘지로 이사를 갔는데, 살았는데, 이 맹자는 함께 놀 만한 친구가 당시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주 장례 치르는 모습들을 이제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 무덤 근처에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장례 치는 일들을 계속 보기 싫어도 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이 맹자는 계속 장례 치르는 놀이만 하는 거죠. 그리고 계속 곡하는 소리만 내면서 이제 가면 언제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아는 청년들 이 노래 아나요? 모를 수 있을 거예요. 이 곡하는 소리만 내고 다니는 거, 아 하면서 막 죽는 소리하고 다니고 계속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이 광경을 목격한 맹자의 어머니는 이러면 안 되겠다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됐는데 하필 시장 근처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맹자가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장사꾼의 흉내를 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막 흉내 내는 것보다 이거 쌉니다, 뭐 합니다 하면서 아 그냥 사십시오. 계속 장사꾼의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근데 맹자의 어머니가 그 모습 또한 별로 탐탁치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다시 한번 갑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글방 근처로 이사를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글방 근처로 이사를 가니까 이 맹자가 달라지는 겁니다. 환경이 바뀌니까, 이 상황이 또 바뀌니까 맹자가 이 제사 때 쓰는 기구들을 늘어놓고 이 절하는 법이며 또 나아가는 법이며 물러나는 법이며 뭐 어떤 그런 예법들을 혼자서 놀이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참 유익한 행동들을 하는 것을 이 어머니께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맹자의 어머니는 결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곳이야말로 아들과 함께 살만한 곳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머물며 이제 쭉 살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뒤로 맹자는 어머니의 노력으로 뛰어난 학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주위의 환경이 중요합니다. 주위의 환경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많은 학부모들이 자녀들을 공부시킬 때에 좋은 환경으로 나아가려고 이 학군을 따져서 가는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또 그 학군을 가면 공부하는 분위기가 되기 때문에 이게 보낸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그 처한 환경에 따라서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행복한 모습으로 반응합니다. 하지만 나에게 불행한 일이 찾아오면 원망과 불평, 또 낙심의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 청년부 한 재수생이 있었습니다. 재수생이죠. 고3 때 대학을 못 가고 재수했기 때문에 청년부인 겁니다. 그래서 재수생인데 이 재수생은 재수생인데도 불구하고 주일 예배를 잘 지키고 찬양팀으로 또 교사로 정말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면서 또 봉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하는 그러한 친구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수능이 다가오고 시험을 치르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잘 보고 이제 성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성적이 생각했던 것보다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학을 놓는데 다 또 떨어지게 된 거예요. 수능 보는 사람도 힘든데 재수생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열심히 봉사를 하고 나아갔는데도 불구하고 좋지 않은 성적으로 대학에 다 떨어진 것입니다. 얼마나 낙심이 됐겠습니까? 이 청년은 낙심해서 목사님에게 찾아가서 상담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재수생이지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예배로도 또 봉사로 열심히 섬겼는데 대학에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이 재수생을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열심히 한 거 다 봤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한 거 다 봤는데 이 성실한 모습들을 봤는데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은 재수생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채워줄 거니까 기도하자 하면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친구가 위로를 받고 다시 낙심한 것이 아니라 이제 위로를 받은 거죠. 힘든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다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또 변함없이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고 또 수능이 찾아오고 다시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원하는 대학에 붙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좋겠지만, 또 떨어진 것입니다. 또. 그러니까 한 번 죽고 두 번 죽고 세 번째 죽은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떨어지고 다시 목사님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때는 좀 격앙된 모습으로, 흥분된 모습으로 목사님에게 원망 섞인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이번에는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교회 봉사도 하였는데 결과가 똑같이 좋지 않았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네가 너무 눈이 높다 이렇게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었죠. 그래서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3년 늦은 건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기도하고 나아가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목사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목회자가 얘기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기도하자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번에는 이 재수생이 목사님에게 위로를 받는 게 아니고 이제 흥분을 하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자고만 하지 말고 다른 것 좀 말씀해 달라고. 다른 조언들도 있지 않겠냐고. 기도하자고만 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들이라도 좀 얘기해 달라고 하면서 낙심하면서 뭔가 원망에 찬 말들을 목사님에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재수생처럼 자기에게 처한 상황을 보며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불행이 찾아오니까 낙심과 절망의 반응이 나오는 것이죠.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재수생이 여기서 이렇게 새드엔딩으로 끝나면 안 되겠습니다. 그죠? 그 재수생은 다음 그 수능을 다시 보고 또 원하는 그 성적이 잘 나와서 좋은 원하는 대학에 가서 믿음 생활 잘하고 잘 살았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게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모교의 청년부의 간증, 그러한 그 내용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의 모습이 딱 재수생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 재수생의 모습과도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두 제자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두 제자 중 한 사람만의 이름을 말하고 있고 한 사람의 이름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한 사람은 글로바라는 그러한 제자입니다. 이 글로바 제자라고 적고 있는 사람, 다른 한 제자는 이름이 적혀 있지 않는데 이 많은 학자들이 이름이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 없이 한 사람만 얘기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가족일 것이다, 가족 중 하나일 것이다, 이렇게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었으면 기록했겠지만 기록이 안 돼 있다라는 것은 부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 두 제자는 아마 부부일 확률이 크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 그 날에라고 말씀합니다. 그 날에. 그 날은 안식 후 첫날입니다. 부활하신 날, 부활의 소식을 들은 날, 안식 후 첫날이라는 것이죠. 이 안식 후의 첫날은 무슨 요일입니까? 부활 주일인 거죠. 그 주일. 그러니까 안식일이 토요일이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이 주일을 지키고 있는 거죠. 주일. 그러나 이 부활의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11km 떨어진 엠마오로 향해 떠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을 보니까 서로 이야기하더라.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서로 말하면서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때 15절 서로 이야기하며 일어난 일에 대해서 서로 토론을 하면서 둘이 토론을 하는 거예요. 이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토론을 하면서 지나가고 걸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들에게 이제 가까이 가시는 것이죠. 조용히 가까이 가시는 것입니다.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과 같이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왔을 때에도 예수님인지 누군지 알아보지 못한 그러한 눈이 어두워져 있는 그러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물으니까 두 제자들이 당황해하는 겁니다. 답답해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났는데 불구하고 이것을 처음 듣는 사람처럼 예수님에게 그 제자들에게 묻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제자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글로바라는 제자가 당신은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혼자만 모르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답답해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냐? 다시 묻는 것이죠. 그때 글로바가 쭉 설명해 줍니다. 나사렛 예수의 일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인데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킬 왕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인데 여자들이 또 우리를 놀라게 했습니다. 여자들이 무덤을 먼저 봤잖아요. 이 무덤을 찾아갔는데 돌이 옮겨져 있고 또 천사들을 보며 천사들의 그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그 말을 듣고 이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소리를, 그러한 내용인 것이죠. 근데 그 모습이 두 제자에게는 놀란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부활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살아났다고 하니 얼마나 놀라고 더 나아가서 공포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놀랐다고 하는 것이죠. 새벽에 무덤에 찾아가서 시체를 보지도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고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고 여자들이 말하였습니다. 또 우리와 함께 두어 사람이, 우리 제자들 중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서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이 가서 보았지만 예수님의 시체는 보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예수님에게 그 당시의 그 상황들, 그 일들을 말해주고 설명해 주는 것이죠. 두 제자들은 두려움과 공포에 있었습니다. 낙심과 절망에 사로잡혀서 있었습니다. 믿음에서 완전히 떨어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상황에 대해서 정말 그 상황이 보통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메시아라고 믿고 이스라엘을 변화시킬 왕이라고 믿었지만 예수님께서 죽으시니 그것이 얼마나 믿음의 충격으로 다가왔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향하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제자들은 무엇 때문에 믿음을 떠나 엠마오로 갔습니까? 바로 그 처한 상황들, 그 환경들 때문에 그들이 믿음 없음에 반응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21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을 일으킬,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맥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 처한 상황들을 보면서 그들이 큰 절망과 두려움이 그들의 믿음에 큰 데미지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두 제자는 믿음을 떠나서 엠마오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고 믿음을 떠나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그 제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으로 믿지 못하는 자들아, 그리스도께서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셨을 거 아닙니까? 계속 말을 했을 텐데 잊어버리고 왜 그거를 믿지 못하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모세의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해서 또 모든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자기 자신에 관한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때 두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강권합니다. 강권하면서 우리랑 더 있게 해달라고, 더 있어달라고, 날이 어두워졌으니 우리 함께 있기를 원하니까 좀 제발 같이 있어달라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흔쾌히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들어가서 그 두 제자와 함께 음식을 잡수시고 오늘의 말씀처럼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그들에게 떼어주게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처음에 말씀하고 축사하셔서 떼어주시고 그게 그것을 먹음으로, 성찬함으로 먹음으로 그 눈이 밝아졌다는 겁니다. 그 눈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공포와 절망에 사로잡힌 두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연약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다시 일어납니까? 들음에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그 믿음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소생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믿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지 못하면 깨달을 수도 없고 믿음이 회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제자는 엠마오로 떠나는 길에서 예수님에게 하나같이 모든 처한 상황과 현실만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 상황을 말하는 거죠. 그 두 제자는 상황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변해가고 앞에 말한 재수생과 같이 우리에게 불행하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 상황에서 무너지고 믿음이 흔들립니다. 그 상황 환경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놀란 적이 두 번 있습니다. 그 두 번은 다 무엇 때문이냐면 이 믿음 때문에 놀라는 것이죠. 하나는 고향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믿지 않아서 놀라고, 또 하나는 백부장, 그것도 이방인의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놀랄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놀랄 일이 없지만 우리의 믿음을 보고 놀란다라는 것이죠. 이 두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지냈고 많은 일들을 보았고 고난을 받아 죽으시고 그 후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처한 상황 가운데 그의 믿음들은 무너졌습니다. 두 제자들은 상황이 크기 때문에 그 상황만 계속 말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상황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상황이 아닌 믿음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황을 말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강조하고 믿음을 원하시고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문제와 상황이 절대 하나님보다 클 수가 없습니다. 눈앞에 어려움이 절대 하나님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바꾸시는, 그 상황을 반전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16절을 보면 그들의 눈이 가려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이 눈은 시력입니까? 그게 아니죠. 영 안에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눈이 가려져라는 말씀은 눈앞에 장애물이 있어서, 눈앞에 안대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눈 앞이 안 보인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눈이 가려졌다라는 것은 한 방향으로 고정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이 한 방향으로 내 시선이 고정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에 이게 시선을 고정시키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눈이 어두워졌다는 말은 한 방향에 고정되어 있어서 다른 방향은 쳐다볼 수가 없는, 다른 것들은 바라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믿음으로 봐야 되는데 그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이죠. 그 상황 때문에, 그 현실 때문에 믿음의 눈이 닫혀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욕심이 들어갈 때, 정욕이 들어갈 때, 세상의 가치관들이 들어갈 때 믿음의 눈은 가려져 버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거죠. 아직 내 앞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벌어져 있지 않지만, 아직 그 믿음의 그 모습들이 나타나 있지 않지만 믿음은 그 앞에 일어난 일들을 이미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은 그러한 것, 믿음은 눈으로 이렇게 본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떡 떼어주시며 축사하시며 주실 때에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 눈이 밝아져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낙심과 절망에 빠져 있는 두 제자들에게 친히 찾아가셔서 그 눈을 밝히시고 그 말씀으로 마음을 뜨겁게 하셨습니다. 속에 불을 불어넣어서 그 마음을 아주 뜨겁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믿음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이죠. 비로소 그 두 제자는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방향을 바꿨다는 것입니다. 턴을 해서 방향을 바꾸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엠마오의 불신의 길에서 또 절망의 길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서 믿음의 길로, 소망의 길로, 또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12 제자만을 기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 사람들만 나오니까. 하지만 그 외의 제자들의 모습들은 우리가 잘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두 제자. 12 제자가 아닌 두 제자에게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그 제자들, 절망 속에 갇혀있는 그 두 제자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먼저 찾아갔다. 갔더니 시체가 없잖아요. 그 시체가 어디 갔습니까? 두 제자에게. 시체가 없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갔다라는 것이 제일 먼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99마리의 양을 냅두고 잃어버린 한 양을 찾아서 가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 엠마오를 향하는 두 제자들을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를 아실까? 나를 아실까? 이 작은 자를 아실까? 그죠? 그리고 나의 상황들을 아실까?
또 나를 보기라도 하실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수제자인 야고보나 또 베드로에게, 요한에게 가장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니라 이름도 모르는 길 잃어버린 그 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찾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안 될 거다 생각하십니까? 우리 가정은 안 될 것이다. 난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난 나이 많아서 결혼 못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이 정말 어렵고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믿음의 눈으로 나아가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